소리로 보는 서대문마당. 소리로 보는 서대문마당은 시각장애인과 저시력 어르신을 위해 매월 제작됩니다. 소리로 보는 팔월호 서대문마당 영상 해설은 일. 서대문마당 팔월호 표지, 이. 기획특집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나기, 삼. 즐거운 우리 동네, 사. 서대문 동네 한바퀴, 오. 서대문구 의회 소식, 육. 이달의 서대문, 칠. 나도 서대문마당 기자, 팔. 구 알림 서비스 순으로 진행됩니다. 서대문마당 팔월호 표지. 폭포마당에 흰 물보라를 일으키며 내려오는 폭포 앞에서 네 명의 서대문구 홍보모델 청소년이 양팔을 위로 뻗어올리고 양발을 접으며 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기획특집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나기. 무더위는 누구에게나 견디기 힘들지만 취약계층에게는 더욱 혹독합니다. 서대문구는 취약계층을 비롯한 모든 구민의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나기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먼저 구월 삼십일까지 운영되는 그늘막 설치 사업입니다. 서대문구 사거리 교차로와 횡단보도에는 커다란 파라솔 형태의 그늘막과 그늘막 의자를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 그늘막은 기온과 풍량 등을 감지해 날씨에 따라 스스로 펴지고 접히며 야간에는 그늘막에 부착된 엘이디 조명이 보안 등 역할도 합니다. 또한 고령층을 위해 집 밖에서도 더위를 달랠 수 있도록 어르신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무더위 안전숙소도 제공합니다. 어르신 무더위 쉼터는 일반 쉼터 백사십칠 곳과 연장 쉼터 열여덟 곳으로 나뉘어 운영 중인데, 일반 쉼터는 평일 오전 아홉 시에서 저녁 여섯 시, 연장 쉼터는 평일과 휴일 주말 오전 아홉 시에서 저녁 일곱 시까지 운영됩니다. 이용은 폭염에 취약한 육십 세 이상의 저소득, 주거 취약계층입니다. 무더위 안전숙소는 숙박시설 네 개소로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아홉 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동주민센터와 효림재가 노인지원센터, 서대문 노인복지관에 신청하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문의는 어르신복지과 삼삼공 일이칠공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취약계층 대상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와 폐지 수집 어르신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도 연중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대문구 보건소 의학과 삼삼공 일팔삼삼으로 문의 바랍니다. 서대문구의 에너지복지 정책으로는 에너지 취약계층에 전기와 도시가스, 엘피지, 연탄 등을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 사업을 진행합니다. 십이월 삼십일까지 거주지 동주민센터로 신청하시고 문의 전화번호는 기후환경과 삼삼공 일구팔삼입니다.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으로는 실내 온도를 낮추기 위한 단열 창호 등의 시공을 지원합니다. 신청 기간은 시월 삼십일일까지고 신청 대상은 국민기초생활수급가구, 차상위 계층 및 기초지자체장의 추천을 받은 복지 사각지대의 일반 저소득 가구 등입니다. 문의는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콜센터 일육칠공 칠육오삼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쿨 루프 시공도 지원합니다. 시공비 일부를 선착순 신청 여섯 가구에 지원하는데요. 녹색지대 협동조합 삼칠구 공칠일일에 문의하세요. 또한 바닥분수, 물놀이터, 벽전 등의 수경시설을 마련해 구월까지 운영합니다. 폭염 취약 분야 행동 요령을 소개합니다. 일 인 가구 어르신 등 취약계층은 폭염이 강한 시간에는 근처 무더위 쉼터에서 휴식하기, 자주 물을 마셔 충분한 수분 보충하기의 행동 요령을 숙지하시고 온열질환 응급조치로 의식이 없다면 바로 일일구 구급대 요청, 있다면 시원한 곳으로 옮겨 수분을 섭취하게 한 후 증상이 개선되지 않으면 일일구 구급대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서대문구 달빛 따라 걷기로 여름밤의 낭만을 즐겨보세요. 더위도 쉬어가는 고즈넉한 공원길인 서대문 독립공원. 여름보다 더 뜨거운 젊음의 밤거리인 지하철 이 호선 신촌역부터 연세대학교 정문까지 이어지는 신촌 연세로. 또한 산책길에서 만나는 빛의 예술 홍제 유연으로 열대야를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어린이 놀이터가 물놀이장으로 변신합니다. 가재울 어린이공원, 중앙근린공원으로 팔월 십오일까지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 사이 운영됩니다. 신촌 문화발전소에서 전시로 무더위를 잊어보세요. 오는 팔월 오일까지 정진경 작가의 기획전시 시선의 움직임이 진행됩니다. 관람시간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오전 열 시에서 밤 아홉 시, 일요일은 오전 열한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입니다. 문의번호는 삼삼공 사삼구삼입니다. 서대문 독립페스타가 팔월 십사, 십오일 양일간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 개최됩니다. 개막 축하 공연과 미디어 파사드 빛의 한걸을 비롯해 시민 참여 프로그램이 다채롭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태극기 야광 팔찌 만들기, 태극기 핸드폰 거치대 만들기 등 열여섯 개 체험 부스도 운영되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대문 동네 한바퀴. 시간을 품은 서대문을 거닐어 보세요. 서대문을 걷다 보면 기대하지 않은 곳에서 종종 까마득한 과거의 모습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사진은 빨간색 벽돌 건축물인 석교 감리교회입니다. 천구백십 년 한옥을 고쳐 예배당으로 사용해오다 급격한 신도수의 증가로 더 큰 예배당이 필요해졌습니다.
당시 가난했던 신도들의 헌금으로 건축비를 마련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마침 그 소식을 듣고 미국 교인들이 헌금을 모아 천구백십육 년 교회가 지어지고 증축을 거쳐 오늘날의 모습을 갖추게 됐습니다. 하늘을 향해 치솟은 뾰족한 탑이 마치 건축물의 중심을 잡는 듯하며 기둥과 기둥을 잇는 안정감 있는 아치가 인상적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아파트의 역사 충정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충정로역 구 번 출구에서 나와 백여 미터를 걷다 보면 대로변에 존재감을 발휘하는 낡은 건축물을 만날 수 있는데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아파트로 짙은 연두빛의 건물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주상복합 아파트처럼 보이지만 건물 위에서 내려다보면 중정, 안마당이 자리하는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충정아파트에서 대로변을 따라 일 분 남짓 걷다가 골목 안으로 들어서면 초입에 시대를 알 수 없는 빨간색 벽돌 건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로 이십 세기 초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건축 양식을 품은 충정각인데요. 구각형 첨탑이나 뒤뜰의 아름다운 정원, 안쪽 입구의 벽난로, 책으로 쌓아올린 테이블, 좁은 길을 따라 오르면 나무 서까래가 그대로 노출된 이 층 공간까지 건물 안팎에 눈길을 끄는 재미난 요소들이 자리합니다. 충정각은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도시현대화의 거센 물결에서도 원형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 신비로움을 자아냅니다. 서대문구 의회 소식. 제구 대 서대문구 의회 전반기. 이동화 의장은 지방자치 시대에 걸맞게 성숙하고 건강한 의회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각오를, 또한 이종석 부의장은 더 강한 의회, 주민의 뜻을 제대로 반영할 수 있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이외에도 이용준 의회 운영위원장, 김덕현 행정복지위원장, 서호성 재정건설위원장도 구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더 열심히 뛰겠다는 각오를 밝힙니다. 제구 대 서대문구 의회 인사드립니다. 우리 동네 구의원입니다. 충정동, 천연동, 북아현동, 신촌동을 포함하는 가선거구는 총 세 명의 의원, 연희동의 나선거구는 두 명, 다선거구 홍제 일, 이동에도 두 명의 의원이 인사드립니다. 라선거구 홍제 삼 동과 홍은 일, 이 동은 총 세 명의 의원, 남가좌 일, 이 동, 북가좌 일, 이 동의 마선거구도 세 명의 의원, 비례대표 이 인으로 총 열다섯 명의 의원입니다. 이달의 서대문. 소상공인 손실보상 신청하세요. 이십이 년 일 분기분 손실보상은 영업시간 제한업종과 시설 인원 제한업종을 대상으로 합니다. 온라인과 방문 신청 중으로 분기별로 업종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문의는 일자리 경제과 삼삼공 일공칠일, 전국 콜센터 일오삼삼 삼삼공공, 서대문구 소상공인 손실보상 접수처 육 층인 삼삼공 사구오공입니다.
자동차 무상점검으로 한가위 안전한 귀향길 되세요. 팔월 이십팔일 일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사이에 홍은동 두산아파트 앞 모래내길 노상의 현장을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교통행정과 삼삼공 일육이팔로 문의가 가능합니다. 법률, 세무, 건축설계 무료 상담 받으세요. 법률은 팔월 팔일과 이십이일, 세무는 십일일과 이십오일, 건축설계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 사이 상담이 가능한데 정기 상담 일정은 변경될 수 있고 방문이나 전화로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기획예산과 삼삼공 팔칠사칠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임산부에게 교통비 칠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서울에 육 개월 이상 주민등록을 둔 임산부를 대상으로 하며 임산부 본인 명의의 신용 체크카드 또는 국민행복카드에 교통카드 포인트로 지급받고 지하철, 버스, 택시 및 자차 유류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용기한은 출산 후 십이 개월까지입니다. 온라인과 방문 신청이 다 가능하며 자세한 방법은 여성가족과 삼삼공 일팔삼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서대문구 보건소에서 대사증후군 검진을 운영합니다. 대상은 만 이십 세에서 육십사 세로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검사 전날 밤 열 시 이후 금식 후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신청 및 문의는 건강관리센터 삼삼공 팔칠이칠에서 삼십일 번으로 사전 예약이 필수입니다. 보건소 일 차 진료 후 의사의 처방에 의해 물리치료가 필요한 분을 대상으로 물리치료 업무를 재개합니다. 신분증, 의료급여증, 복지카드 등을 가지고 보건소를 방문해 주세요. 문의번호는 물리치료실 삼삼공 일팔사팔입니다. 청소년을 위한 메타버스 서대문 드림숲을 운영합니다. 청소년 심리검사, 힐링, 정서상담, 청소년을 위한 정보 제공 등 여섯 개 공간으로 채워진 메타버스 서대문 드림숲은 관내 청소년 및 지역 주민 누구나 이용이 가능합니다. 큐알코드 스캔 후 입장 또는 서대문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누리집에서 메타버스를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문의는 서대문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삼일사일 일삼일팔로 하시면 됩니다. 나도 서대문마당 기자. 발빠르게 우리 동네 소식을 전하는 서대문마당 구민기자에 도전해보세요. 팔월 칠일까지 서대문 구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구월 주제를 공개합니다. 서대문구 모바일 소식지 이용 후기나 서대문구 내 거주한 동의 동네 자랑, 또한 서대문구와 관련된 자유주제로 주제 중 하나를 택해서 팔백 자 내외의 원고와 관련 사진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섯 작품을 선정해서 모바일 문화상품권을 발송해 드립니다.
구알림 서비스, 구정 소식을 모바일로 구알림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분홍색 바탕에 파란색 테두리의 핸드폰이 파란색 원형 통리에 세로로 놓인 그림입니다. 핸드폰 안에는 상단에 구알림 서비스 신청 바로가기라고 쓰여 있습니다. 글씨 바로 아래 큐알코드가 있고 그 아래는 모바일 소식지도 보내드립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원형통 왼쪽엔 스마트폰 카메라로 큐알 촬영, 오른쪽엔 양식 작성 후 신청하기 클릭이라고 쓰여 있고 검지손가락이 빨간 점을 터치하는 그림이 원형 안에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리로 보는 서대문 마당이었습니다.